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저는 하나님의 증거라는 주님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나라들이 이렇게 재판을 하는 데 있어서 대체로 증거 재판주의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증거라는 말은 국어사전에서 법원이 법률을 적용할 사실의 유무를 확정하는 재료로서 증명할 수 있는 재료를 일컫는 말인데, 어, 강요된 자백이나 소송 관계자가 직접 확인할 수 없는 그런 비밀 증거는 인정이 되지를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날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과학적인 증거만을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눈에 보이는 증거만 믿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지나치게 증거만 요구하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심지어 술에 취해서 공공기물을 부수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폭행을 가해놓고서 경찰에 연행된 다음에 뭐라고 우겨대느냐 하면 증거를 대요, 증거를. 예. 씨씨티비에 분명하게 찍혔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우겨대고 있는 것이 오늘날 현대 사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사랑이라던가 이웃과의 나눔이라던가 이렇게 보이지 않는 믿음까지라도 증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예수를 구주로 믿는 믿는 믿음이라던가 성령께서 주시는 내적 증거는 이런 세상의 증거들과는 전혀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사도 요한에게 사람들이 질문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그 증거가 도대체 뭡니까? 매우 심각한 질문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믿지 않는 것도 문제가 있지만 아무것도 묻지를 않고 무조건 믿는 것도 사실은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믿음은 어려움에 부딪히게 되면 견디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질문에 대해서 사도 요한의 대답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직접 아들에 관하여 증언하셨다는 것이고, 둘째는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는데 그 생명은 그의 아들 안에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저는 먼저 하나님께서 직접 아들에 관하여 증언하신 증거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본문 육 절로 팔 절에는 다소 미묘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어, 여러분, 구약에서 물은 어, 몇 가지를 상징을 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어, 다른 하나는 모든 생명의 시작이 물이라는 점입니다. 물과 생명의 연관성은 굳이 성경이 아니더라도 어, 일반적인 신화나 문화 속에서도 자주 사용이 되는 그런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물은 생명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또한 죽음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셋째 날 하나님은 뭍을 물속에서 불러내십니다. 이 사건은 중요한 구속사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여러분, 물속에 마른 땅이 있다는 표현은 후에 출애굽 당시 홍해 사건과 여호수아의 요단강 사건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즉, 물속은 사람이 살아갈 수가 없는 그런 환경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명을 주기 위해서는 물속에서 건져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마치 모세가 물에서 건짐을 받은 것처럼 그런 의미에서 물은 곧 죽음을 뜻합니다. 이것이 세례의 의미인 것입니다. 그럼 본문에서 물이 증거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물이 증거하는 것은 다름 아닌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세례를 받으시는 그 현장 속에서 세례 요한의 증거와 하늘로부터의 증거를 받게 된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때 요한이 뭐라고 말을 합니까? 어, 내가 당신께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물로 세례를 받으시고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의 형체로 임하면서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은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물로 증거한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 요한과 하늘로부터 증거를 받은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메시아로서의 권능을 드러내기 시작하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피로 증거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건을 통해서 증거하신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죽으실 때에 누가 증거를 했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에서 오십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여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운명하셨을 때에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둘로 찢어져서 또 지진이 일어나고 무덤이 열리면서 잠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놀라운 광경을 목격한 사형 집행관이었던 백부장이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는 고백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사건을 목격한 그 이방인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물과 피라는 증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로 오셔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지불하시고 우리를 죄의 권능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구원해 주신 그 일을 하셨다는 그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세례는 메시아로서의 권능을 드러내기 시작하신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주님은 자신을 우리의 죄와 일치를 시키셨으며 십자가에서 그것을 대속하사 우리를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죄의 권능과 세상, 육신, 마귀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결국 요한은 물과 피에 의해서 예수께서 메시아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다라고 말씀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세례 요한에게 물세례를 받으시고 저주스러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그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볼 수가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지혜로 되는 것이 아니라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것을 요한은 육신으로 난 것은 육이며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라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즉, 물로 태어난 것은 육신적 출신을 말하고, 출생을 말하고 성령으로 태어난 것은 거듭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칠 절에서 증거하는 이가 셋이니 하면서 성령과 밀, 물과 피가 증거하는데 이 셋이 합하여 하나라고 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이 셋이 일치하게 증거하는 것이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리의 성령이 오셔야만 예수님께서 물로 세례를 받으신 의미와 피를 흘리신 의미를 알게 되고 믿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칠 절의 그 킹 제임스 번역을 보면 이제 하늘에서 증거하는 이가 세 분이시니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이시오 이 세 분은 하나이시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 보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이 증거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 즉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음을 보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세례 때의 물을 통해서 주님의 사역에 대한 증거를 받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를 통해서 주님이 누구신지를 받았고 또한 성령을 통해서 증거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사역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증거는 확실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본문 구 절을 보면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거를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 아들에 관하여 증거하신 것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자, 율법에서는 두세 사람의 증인으로 증거를 확증을 합니다. 최소한 두 명의 증거만 있어도 유죄와 무죄를 확정 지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두 명의 증인만 있으면 범죄한 자에 대해서 사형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의 증인으로도 사람을 죽이고 살릴 수 있는 증거로 받아들여지는데 하나님의 증거는 얼마나 더 크냐라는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성령을 보내셔서 물과 피를 증거하시는 것입니다. 이 셋이 합하여 하나인데 곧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에 대한 증거는 아들에 대한 증거인 것입니다. 아들에 대한 증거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죽여버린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심으로 사람들은 죄인이 되어버렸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본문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자기 안에 증거가 있다는 말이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다는 것은 자기 아들에 대한 그 하나님의 증거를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자가 자기 안에 증거를 갖는 것, 즉 성령님의 내적 증거를 가진다는 말씀입니다. 이미 사도 요한이 육 절과 팔 절에서 언급한 성령의 증거가 바로 그것이라는 것이죠. 이 성령님의 내적 증거가 그리스도의 세례와 죽음을 가리키는 그 물과 피라는 역사적이고 외부적인 증거를 보충을 해주고 확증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근데 하나님의 증거를 믿지 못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증거는 그 아들에 대한 증거인데 하나님의 아들을 믿지 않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증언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짓의 아비는 누구입니까? 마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증거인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지금 거짓의 아비인 마귀에게 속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을 믿게 된다는 것은 예수님의 물과 피로 임하신 것을 믿는 것이고 그것은 성령이 아니고서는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소식입니까? 얼마나 큰 선물인지 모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즉 물과 피는 과거일 수 있지만 성령의 역사는 지금도 내 삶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증언하는 것이 셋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셋에 대해서 과도한 해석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셋이 하나라는 것은 물과 피와 성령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십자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우리를 돕고 계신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부름받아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이 세상 가운데서 살고 있습니다. 세상이 지배하는 그런 그 세상의 문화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정신은 늘 세상 정신에 거치는 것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름을 내고 싶습니다. 돈을 많이 벌고 싶습니다. 또 높아지고 싶습니다. 근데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그런 세상 정신을 이기는 삶이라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이기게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법으로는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높은 자리에 오른다 할지라도 그런 방법으로는 세상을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으로 세상을 이깁니까? 물과 피로 이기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이것을 굳게 믿으시고 오늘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